부여군 세도면에 있는 연꽃단지에 왔습니다. 부여의 자랑 연꽃주를 생산하는 곳인데요. 연잎주를 만들고 있습니다. 와서 시음회도 해보고 사장님한테 직접 연잎주에 대한 유래도 듣고 술도 마셔보고 아침부터 연잎주에 살짝 취해봤습니다. 기분 좋게 취하더군요. 뒷부분에 베트남에서 온 귀염둥이 어린이가 오빤 강남스타일 말춤을 출 거니까 그것까지 감상하세요. 고맙습니다.
예, 제가 이제 좀 설명을 하면요.
네.
이건 연잎주예요.
응,
근데 연잎주는 연잎을 발효시켜갖고 만든 술이고요.
예.
응,
그래서 이제 발효라는 게 뭐냐면 이제 침출주 이런 건 소주를 붓고 만들잖아요.
응, 응.
그게 아니고 순수하게 이제 발효를 시켜서 만든 와인 스타일의 술이에요. 그리고 요 술은 연근을 갖고 만든 술이에요.
근, 뿌리, 뿌리.
예, 연근, 이게 연뿌리요. 근데 지금 이건 출시를 안 했어요. 지금 아니 시판을 안 했어요.
표시가 없네.
응.
요건 이제 시판 준비하고 있는 술이에요. 그래서 이건 와인 스타일의 술인데 다 13도예요.
도수는,
도수는.
14.
도수는.
예, 이게 알코올이 13% 정도 되니까 이제 맛을 한번 보시고 한번 그 평을 해달라고 지금, 예, 시음을 해보시라고.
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만 주셔야지.
예, 예, 예.
뭐라 그래요? 술 좋아하는 사람이.
예, 예.
주당?
주당이 한번 드셔봐봐.
한번, 예.
맛을 봐봐.
지금 이건 봐봐.
그러면 여기다 알코올을 집어넣는 거예요?
아, 발효
아니지, 발효.
스스로
발효해서 이제 발효해서,
술.
돼?
전 주지 마요. 난 술 안 먹어.
예.
내가 느끼기에는 이게 지금 우리가 그냥 샴페인
예, 예, 예. 이거 한번 보셔봐요.
와인. 난 술을 먹어.
안 뜨다네.
이것은 연근으로 만든 거거든요.
맹물 얻은 거야.
어머나, 향이 참 좋다.
예.
아우,
입을 좀 씻어내고 이거.
몇 년을, 얼마를 발효를 해야 술이 돼?
예. 뭐 시원하게 먹으면 저기 와인 스타일.
저기. 음,
와인잔에다가 딱 한 18도 정도, 이게 지금 20도가 넘어가니까 맛이. 근데 종이컵이 아니고 와인잔에다가 딱 그 온도를 맞춰갖고 마시면 완전 고급 와인 이쪽의 스타일이에요.
음, 어, 아.
오빤 강남스타일.
Sing it, everybody!